고민 고민하지 마.
반갑습니다. 표범입니다. 저도 엘릭서 도전 12성을 달성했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한 건 아닌데 12승을 했기 때문에 저도 기분이 좋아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도전한 횟수는 총 5번을 도전을 했고요. 처음에 10승, 두 번째 8승, 세 번째 6승, 네 번째 4승, 점점 점점 승수가 떨어지죠. 점점 귀찮아졌기 때문이죠. 그러다 마지막에 빡겜을 해서 12승을 달성했습니다. 그러면 9, 10, 11, 12승 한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4경기 바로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해냈어. 야호! 스타트! 자, 9승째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고요. 일단 fireball하고 독마법이 걸렸는데 굉장히 난해한 경우죠. 둘 다 효용성이 비슷하지만 전 파볼을 일단 선택했고요. 베이비 드래곤과 기사 선택해주면서 카드 가져가고, 역시 마녀보다 마법사가 짱이죠. 그 다음 바바리안과 미니언 패거리 굉장히 애매해요. 지상과 공중에 뭔가 픽을 선택을 했는데 일단 미니언 패거리를 선택을 하면서 카드를 가져가도록 하고요. H공대 콜린님 한국인 분이시네요. 자, 일단 천천히 엘릭서 모으면서 경기가 바로 시작이 됐고요. 상대방 마녀 뽑아주면서 역시나 제가 좋아하는 princess. 저는 참고로 princess 굉장히 좋아합니다. 오, 골렘과 baby dragon. Baby, baby. 오, 기사. 나이스. 일단 기사 저는 탱커 세우고 파블까지 같이. 자, 이러면 제가 엘릭서 이득을 보면서 마법사 살리면서 5엘릭서를 이득을 본 상황이죠. 자, 창 고블린하고 마법사까지. 오케이, 타워 붙었고요. 아이스 골렘이 조금 늦게 나왔어요. 오, 마법사 데미지 역시. 뒤에 또 마법사. 자, 상대방 독마법으로 타워하고 마법사까지 같이 견제해주면서 이득 보고 있고요. 자, 여기서 타워 같이 파볼. 아, 마법사 독마법 때문에 일단 죽긴 죽었지만 기사 다시 한번 타워 때려주나요? 나이스. 아, 못 때렸어. 아, 못 때렸네요. 자, 일단 반대쪽에서 princess. 로켓. 오, 생로켓 날리시면서 일단은 또 마법사 살리고 기사 앞쪽으로 들어가고 뒤에 창고블린까지. 자, 바바리안. 아, 까다롭군요. 자, 미니언 패거리까지. 아, 미니언 패거리 아니라 파이어 스피릿. 자, 일단은 분위기 좋아요. 굉장히 이득 보고 있는 상황이죠. 아, 다시 한번 독마법. 자, 상대방이 지금 독마법으로 누적딜을 넣고 있어요. 자, 타워 데미지 일단 쭉쭉쭉 들어가지고 있고요. 다시 한번 마법사. 네, 상대방이 마법사 맞기. 아, 로켓.
자, 이렇게 되면은 비슷해지기 때문에 자, 잠깐 손해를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미니언 패거리 일단 무리하게 들어가지고 파볼로 Fire Spirit 일단 끊어주면서 조금 데미지 들어갔어요. 나이스. 자, 예상 파볼로 파이어 스피릿을 좀 예상하긴 했는데 어느 정도 적중이 되면서 조금 살리긴 했어요. 자, 다시 한번 Fire Spirit. Princess 앞지르기 나이스. 분위기 좋죠. 자, 마법사로 일단 Princess 최대한 살려주려고 하지만 아이스 골렘으로 tanking하면서, 자, 역시 기사가 짱이죠. 여기서 Baby Dragon을 선택했으면은 조금 손해봤을 수도 있는데 기사 판단은 굉장히 좋았어요. 이러면서 미니언 한 마리 살면서 로켓 다시 한번 날라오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 로켓으로 날리면서 타워가 또 부셔질 수 있기 때문에 막상 막하의 대결. 자, 다시 한번 아처 앞지르기. 하지만 고블린으로 쑤셔. 자, 다시 한번 기사 그리고 마법사 미니언 패거리. 아, 동마법 약간 늦었어요. 반응이 상대방이 약간 늦었기 때문에 기사 다시 한번 붙으면서 데미지 줬고요. 자, 로켓이 날라올 때가 됐는데 상대방 엘릭서가 부족하네요. 상대방이 로켓 타이밍을 좀 계산을 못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1승 챙겨가면서 9승째 달성을 하고요. 바로 10승 경기 만나보도록 하시죠. 자, 10승 경기 시작을 하도록 하고요. 지금 일단은 미니 캐퍼보다는 일렉트로 마법사가 훨씬 좋은 상황. 그리고 회오리로 일단은 벌룬을 막아주면 좋죠. 화살보다는 지금 선택을 해줬고요. 여기에 Princess까지. 자, 일단은 덱이 나쁘진 않아요. 일단 회오리로 벌룬을 막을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상대방의 주요 공격을 차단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유리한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죠. 자, 다시 한번 상대방 패순환. 오, Princess 역시 저는 Princess를 뒤쪽에서 뽑으면서 오른쪽에 뽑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보통 왼쪽으로 공격을 가기 때문에. 아, 로켓! 자, 하지만 여기서 지금 왼쪽 타워 데미지 약간 줬고요. 자, 미니언 패거리, 화살 반응속도 괜찮아요. 상대방도. 라바운드의 벌룬을 사용하는, 자, 얼음마법사 나와주고, 일단은 예전에 유행했던 전설 두기 Princess와 얼음마법사, 초창기에 전설 이 두기가 굉장히 큰 활약을 했었죠. 자, 얼음마법사로 최대한 막아주고, 우가 우가! 오, 사거리 엄청 길어서 마녀 데미지 엄청 받고 있고요. 오, 로켓 로켓! 야, 대박! 상대방 엄청 이득 받죠.
와, 6엘릭서로 9엘릭서 이득을 본.
Bullseye.
자, 다시 한번 독마법까지 같이 들어가고, 이러면 도끼병은 무조건 죽게 돼 있죠. 자, 이득 굉장히 많이 보고 있어요. 라바운드 앞지르기. 자, 다시 한번 일렉트로 마법사. 이렇게 미니언 패거리까지. 마녀 일단 뽑았는데, 아, 화살까지. 하지만 지금 라바운드가 녹았기 때문에 큰 힘을 발휘를 못했어요. 자, 일단 얼음마법사 한 기로 최대한 막아주고, 프린세스까지. 아, 오, 해골까지. 지금 손해 많이 봤죠. 자, 상대방 벌룬. 하지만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회오리까지 있기 때문에 벌룬은 아무 힘을 발휘 못해요. 아, 다시 한번 미니페카 찔러보지만 그리 큰 효용성은 발휘 못하고 있고요. 도끼병 1 엘릭서짜리 해골로 막아주면은 간단하게 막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양쪽에서 사각형으로 뿌려주면서. 아, 좋아 좋아. 다시 한번 라바운드. 하지만 미니언 패거리에다가 회오리까지 있기 때문에 쉽게 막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다시 한번 간다. 아, 다트고블린 사거리 진짜 짱인데요. 아, 회오리가 있기 때문에 벌룬이 무섭지가 않아요. 회오리 화살로 미니언 패거리에 상대방 엘릭서 이득 굉장히 많이 본 상황이고요. 역시 회오리. 아, 회오리는 진짜, 아, 필수 마법이에요. 필수 마법. 자, 다시 한번 다트고블린. 오, 사거리 진짜 길다. 다시 한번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오른쪽 때리다 왼쪽 때리다 아주 잘하고 있어요, 다트고블린. 아, 다시 한번 일렉트로 마법사까지 해주면서 깔끔하게. 자, 앞지르기 프린세스 다시 한번. 아, 여기서 조금 일렉트로 마법사 때리면서 조금 더 때렸으면 이득이었을 텐데 한 대밖에 못 때린 게 아쉽죠. 자, 다시 한번 오버타임 들어가지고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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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시 오, 독마법까지. 이러면 이득. 자, 애들이 피가 남아나질 않고 있어요. 도끼병도 그렇고 마녀도 그렇고 벌룬까지. 아, 벌룬 다시 한번 말하지만 무섭지가 않아요. 이거는 회오리가 있기 때문에, 아, 아무리 벌룬이 들어올라 그래도 들어올 수가 없어요. 화내고 있죠. 저 같아도 열받아요. 아, 다시 한번 미니페카. 상당히 덱이 유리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픽이 선택이 잘 됐죠. 자, 다시 한번 눈마법 쓰면서 도끼병 빠르게 제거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죠. 자, 이러면서 다트고블린 살았죠, 아직. 아, 이거는 다트고블린의 활약이 엄청났어요. 다트고블린 짱. 자, 다음 경기 만나보도록 하시죠. 자, 다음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호그라이더하고 발키리. 지금 호그라이더 일단 선택을 해줬고요. 여기서 약간 인페르노를 가져갈 수밖에 없죠, 호그라이더기 때문에. 그리고 회오리와 마법사는 회오리를 당연히 챙겨줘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녀, 그리고 아처지만 마녀 선택하면서 덱을 구성을 해서 경기를 만나보도록 하죠. 상대방이 지금 3장의 카드를 선택하고 마지막 장에서 선택을 안 하면서 뭔가 이상한 낌새가 차려지죠. 띵띵띵 띵띵띵 띵띵띵. 시간은 촉박하게 흘러가고, 자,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자, 일단 상대방 덱이 조금 애매모호해요. 카드를 보면은 어떻게 될지 천천히 경기가 흘러가고 있죠. 엘릭서를 일단 모아주고요. 자, 마법밖에 안 붙였기 때문에 패를 순환하기 위해서 princess 앞지르기 해줬고요. 상대방 지금 반응이 없죠. 일단 뒤쪽에서부터 천천히 마녀. 자, 이때 알아차렸죠. 11승은 꽁승이구나. 나에게 꽁승을 줘서 고마워요. 아, 이거는 진짜 대박이었죠. 자, 천천히 공격하면서 이렇게 해서 경기는 보나마나 저의 승리로 끝나겠죠. 3크라운으로 끝난 경기. 자, 일단은 호그라이더의 마녀 두기에 와, 11승의 꽁승이라뇨. 이렇게 꽁승을 가져가면서 경기는 무난하게 저의 12승 한 경기만을 남겨둔 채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 기분 정말 좋아요. 다음 경기 만나보시죠. 마지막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그라이더하고 일단 고블린통인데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죠. 호그라이더도 그렇고 고블린통도 그렇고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저는 고블린통을 선택을 해줬고, 화살 일단 고블린통을 살리기 위해서 가져가지고 1짜리 해골, 그리고 자이언트와 벌룬, 굉장히 여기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자이언트를 가져가느냐 벌룬을 가져가느냐, 둘 다 어떻게 보면은 약간 필수적이기 때문에 선택을 끝까지 못하고 계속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자이언트를 선택하면서 경기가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또 엘릭서 모으면서 경기가 흘러가고 있고요. 이때는 12승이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었고요. 자, 여기서 이겨야 뭔가 나도 클래시 로얄에 대한 희망이 생긴다. 자, 찔러 찔러 찔러. 나이스. 이득 화살까지. 자, 일단은 두 배 엘릭서에서 자이언트 해골이 엄청나게 좋아요. 여기서 마법사까지 뽑으면서 제가 손해를 좀 많이 보긴 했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지금. 자, 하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막아주는 모습이긴 해요. 자, 일단 막긴 막았죠. 역시나 도끼병은 진리다. 엘릭서 손해를 많이 보긴 했지만 그래도 막긴 막았어요. 자, 자이언트 상대방도 벌룬. 자이언트 천천히 걸어갈 때 고블린 일단 던졌고요. 일단은 한방 콤보가 안 모이게끔 계속 반대쪽으로 찔러주는 게 라바운드를 상대하는 방법이죠. 여기서 또 자이언트 해골. 자, 다시 한번 미니언. 일단 화살을 갖고 온 게 굉장히 잘한 선택이에요. 상대방이 지금 화살이 없기 때문에 미니언이나 고블린통을 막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이러면서 저 마법사까지 잡혔으면은 좀 자이언트가 오래 살았을 텐데 지금 살질 못해갖고. 자, 호그라이더까지. 자, 손해 많이 봤죠 이러면서. 지금 계속 엘릭서 낭비가 있어요 제가. 자, 너무 두 배의 타이밍을 안 해보다 보니까 약간 반응이 느리긴 한데 그래도 고블린통 다시 한번 던지면서 상대방의 약점을 잘 파고들고 있어요. 자, fireball 맞으면서 도끼병까지 같이 맞는. 자, 하지만 오른쪽 일단 자이언트 붙으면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죠.
자, 어느새 승기는 약간 제 쪽으로 기우는 상황. 자이언트 해골의 라바하운드까지. 파볼 하나가 있는데 파볼 날라오고, 자, 이렇게 되면서 해골 1LS 해골로 일단 굉장히 이득 많이 받고요. 자, 타워 붙어서 때려주고 있고, 왼쪽 오른쪽 동시에 같이 공격을 하면서 동마법까지 같이 들어가고, 자, 그럼 마법사하고 미니언, 자, 다시 라바하운드 지금 본체 때리고 있는데 이거는 의미 없고요. 자, 다시 한번 자이언트 해골 나왔고, 자, 다시 한번 해골 군대로. 상대방이 지금 스펠이 부족하기 때문에 굉장히 막기가 까다로워요. 벌룬, 호그라이더. 오, 이거 진짜 까다로운데 조합이죠. 일단 자이언트 뽑아주고 타워를 일단 깨야 되기 때문에 자이언트까지 해서 한바콤보로 들어가서 3 크라운까지도 느려야 되는 상황이니까, 자, 일단은 계속 가지고 파볼 역시나. 아, 일단 오른쪽 동마법 들어가고요. 왼쪽 화살까지. 자, 오른쪽 파워피가 얼마 안 남아서, 자, 이거 만약에 상대방이 막았으면, 아, 2초 남기고 역시 상대방도 지금 막을 게 없었는지 호그라이더가 뜬금없이 달리고 있고요. 자, 자이언트 지금 본체 때리고 있고 막상 막하의 대결. 자, 하지만 미니언이 있기 때문에 라바하운드를 막는 건 가능하고 도끼병까지 있어요. 상대방이 지금 스펠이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인 것 같고요. 자, 화살 날리면서 본체까지 같이 때려줬고, 자, 왼쪽에 자이언트, 상대방은 자이언트 해골, 자이언트 해골 해골 군대로 막으면 되기 때문에 쉽게 막히죠. 자, 동마법까지 찔러 찔러 찔러. 자, 스펠이 하나인 상대방이 굉장히 불리한 상황. 자, 도끼병 붙었고요. 자, 한 대만 더 파볼까지 날라왔고, 하지만 자이언트 이제 막을 게 없죠, 상대방. 이거는 막을 게 없어요. 상대방이 뭐 미니페카 같은 게 있는 것도 아니고요. 자, 자이언트 해골 딱딱 때려보지만 어림도 없죠. 아, 이러면서 3크라운으로 12승 달성을 했습니다. 저도 12승을 달성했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도전하면 12승 할 수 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